쉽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는 방법, 영상 제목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고 해당 링크를 누르신 뒤 문자 주시면 특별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효성중공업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효성중공업 금일 오랜만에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강세 이유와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 오늘 효성중공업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저희 JL투자그룹에서는 실시간으로 매매 신호를 편리하고 빠르게 대응하실 수 있도록 증권 메신저인 제이톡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많은 관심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자, 효성중공업 한 달간의 조정을 마치고 다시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전체적인 흐름을 봤을 때 이 효성중공업이 과거에 좋은 모습을 보여줬듯이 또다시 이런 흐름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효성중공업이 사실 많이 오르기는 했는데요. 일단은 뭐 목표 주가가 300만 원까지 나온 상황이라서 지금 200만 원이잖아요. 그러니까는 아직도 여력이 한참 남아 있기 때문에 뭐 상승세는 충분히 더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 사실 이렇게 시장이 반등을 보여줄 때 반도체 쪽이 좀 강하게 치고 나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했거든요. 근데 삼성전자는 계속해서 올라와요. 그런데 SK하이닉스는 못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다른 쪽이 오히려 치고 올라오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특히 오늘 전력계통의 종목들이 강했습니다. 원자력이라던가 변압기 이쪽이 좋았는데요. 이쪽이 좋았던 이유는 이제 미국에서도 그런 종목들이 시장을 주도를 했고 많이 올랐습니다. 예, 그래서 이쪽에 이슈가 좀 생겼는데, 요새 이제 엔비디아 이슈가 계속해서 있거든요. 예, 엔비디아 이슈가 있는데 계속해서 나오는 얘기는 우리 돈 잘 벌고 있고, 내년에 팔고 또 뭐 다 예약되어 있고 내년에 이제 새로 판매되는 게 루빈인데 이것도 5천억 달러 미리 예약 주문돼 있다, 뭐 이런 얘기를 계속했어요. 그래서 자꾸 뭐 버블이니 이제 수요가 줄어드니 뭐 얘기들이 있는데, 우리는 그런 문제 없다. 우리도 계속해서 공급을 해도 딸릴 정도로 여기저기서 수요가 굉장히 많다. 오히려 부족한 거는 전력이다. 이 많은 GPU 쓰려면은 전력이 많이 필요한데, 전력 뭐 GPU야 뭐 한 달에 엄청나게 생산을 많이 할 수는 있는데 도대체 전력은 언제 만드냐? 원자력 하나 만드는데도 뭐 못해도 7, 8년은 걸릴 테고, 뭐 가스 발전소니 뭐니 이런 것도 몇 년은 걸리고, 그나마 빠르다고 하는 뭐 연료전지나 뭐 이런 것들도 6개월에서 1년 사이, 뭐 신재생이 가장 빠르겠죠. 그래서 이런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오늘 이제 전력주들이 올랐는데 특히 원자력주가 좋았죠. 원자력주가 이제 좋았는데, 뭐 그런 걸 아다 보니까 미국에서도 SMR 이제 막 하겠다, 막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예, 그러면서 당연히 원자력을 많이 지으면 변압기가 또 필요하거든요. 예, 그러니까는 이제 변압기도 오늘 생각보다 굉장히 강했는데 최근에 가장 강한 쪽이 효성중공업이기 때문에 반등하는 과정에서도 효성중공업이 가장 빠르게 가장 높게 올라오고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얘네들의 흐름은 반도체랑 같이 합니다. 예, 그래서 원자력이 됐든 변압기 됐든 반도체랑 같이 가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반도체 대표 반도체인 SK하이닉스, 삼성전자가 최근에 조정을 받고 올라오는 과정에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이 계속해서 올라가면은 변압기도 계속해서 올라갑니다. 예. 그 반도체 쪽이 빠져야지 변압기 쪽이 또 빠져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봐서는 반도체가 올랐어요. 그러면은 변압기 쪽도 쫓아 올라가야 되는데, 예, 오늘 보니까는 예전에도 그랬지만 효성중공업이 가장 좋다. 그러면은 효성중공업을 보유를 해야 되고 매수를 해야 된다. 자, 이런 결론에 나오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후로 물론 뭐 만기일까지 변수도 있고 다음 주에 뭐 FOMC도 있고 변수는 굉장히 많이 있긴 하지만은 일단 긍정적으로 보는 시선이 많기 때문에 변압기 쪽을 고르신다라면 일단은 효성중공업을 중심으로 보자. 아니면은 추이가 좋은 LS일렉트릭 정도만 보시면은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뭐 어쨌든 항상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게 효성중공업이기 때문에 한번 기대를 해보시면은 어떨까. 그리고 반도체가 꺾이는 시점에서 효성중공업도 같이 매도를 하자. 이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효성중공업 주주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2월 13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274% 상승이 나왔습니다. DIT라는 종목은 2월 20일 공개해 드렸고 64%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4월 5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최근 70%가량 상승 후 여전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HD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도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400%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370%, HD현대일렉트릭은 무려 570%나 상승하였습니다. 이 외에도 100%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HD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엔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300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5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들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HD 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시청자분들 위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문자 한 통씩 남기셔서 모두가 대박주의 종목명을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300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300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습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대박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